르노 삼성자동차가 올해 지분 구조를 변경하면서 르노 코리아 자동차로 사명을 변경했는데요. 최근 르노그룹 회장이 방한해 한국 시장에 수억 유로의 투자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국내 부산 공장을 중대형차 수출 거점으로 삼겠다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 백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곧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 모델을 국내에 출시할 예정인 르노 코리아 자동차. 국내 부산 공장에서 차량을 만들어 수출하고 있는데 앞으로 육 년간 국내 시장에 수억 유로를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루카 데메오 르노그룹 회장은 최근 우리나라에 방문해 중대형 세그먼트의 새로운 차량을 내놓겠다며 국내 시장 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So thanks to our partnership with the Geely Volvo, these cars will benefit from the latest Volvo technology, for example. And on their side, Renault designers and Renault Korea Motors specialists will bring their expertise in design and customer experience. We also want to make Korea a key export hub for large segments.
수억 유로를 투자하기 위해선 최근 르노 코리아 자동차의 지분을 인수한 중국 길리 자동차와 조인트벤처가 계획대로 잘 운영돼야 한다는 전제를 제시했습니다. 한편 르노그룹은 친환경차 개발 목표를 따르면서 내연기관차 생산에도 여전히 무게중심을 둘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백가혜입니다.